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씨의 최신 장편 소설 기시단조 고로시 기사단장 죽이기 32번째 동영상으로 일본 소설로 독해 연습하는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앞에 31번째에서 아내가 자기가 그려준 그림, 스케치가 진짜 자기 모습 같고 라는 말, 그리고 그 말을 듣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는데 자기 얼굴이 그 거울에 비치는 건 자기 얼굴 아니냐는 식의 이야기를 하니까 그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은 그냥 물리적인 반사일 뿐이다. 그 말을 전화 통화하면서 듣고 나서 자기도 이렇게 세면대에 가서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봅니다. 남자 주인공이 그 모습을 보면서 거기에 비춰진 자기 모습은 そこにいるのは私が選択しなかった方の自分だった。それは物理的な反射ですらなかった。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원작, 소설 원작에 이렇게 방점이 다 찍혀 있어요. 히라가나 하나하나에. 이게 방점 찍는 게 이제 워드 프로세서로 이걸 입력을 할 때 할 수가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이렇게 밑줄로 표시를 했습니다. 원서에는 이렇게 방점이 히라가나 하나하나에 찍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있는 것은 그러니까 거울에 비춰진 자기, 또 다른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쪽의 자신이었다. 그러니까 이 방점을 찍었다라는 것이 작가가 뭔가 강조를 하고 싶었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여기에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이 앞부분에서는 요 부분을 설명을 지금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뒤에 부분 읽은 걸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거는 궁금증이 계신 분들은 지금 카페 회원 중에서 벌써 이 원서를 사신 분도 계시고 한데, 이왕이면 공부를 어느 정도 좀 하신 분들은 원서를 사기를 권합니다. 만약에 원서를 못하겠다, 원서 자신이 없다 그러면 번역된 책이라도 사서 보세요. 책을 너무 안 사서 출판업계가 너무 불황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그만큼의 제가 이제 아는 분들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많이 무라카미 하루키 이 작가의 책은 우리나라에선 꽤 많이 팔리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미 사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미 보신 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면 이걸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뒤에서 어떻게 이야기가 나오는지는 아시리라 봅니다. 여기서는 설명을 안 할게요. 네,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쪽의 자신이었다. 그것은 물리적인 반사조차 아니었다. その2日後の昼過ぎにカロリーワゴンを運転して広尾のマンションまで行って身の回りのものをまとめた。その日も朝から休みなく雨が降っていた。 그 이틀 후 낮 시간이 지나서 카로라 왜건을 운전해서 히로오 맨션까지 가서 일상용품을 정리했다. 그 날도 아침부터 쉬지 않고 비가 내리고 있었다. マンションの地下の駐車場に。